이렇게 오늘 영상 내용이라는 북마크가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어디서든 간에 이 북마크를 이용해서 볼 수 있겠고요. 작가님들 어서 오세요. 여기는 작가의 방입니다. 공개 버전을 기준으로 지난 5월 2일 옵시디안 1.2.7 버전이 업데이트 됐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주인공은 북마크 기능인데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옵시디안 활용을 훨씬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멋진 기능인 것 같습니다. 북마크 외에도 따로 이렇게 챙겨보지 않으면 모르고 넘어갈 다른 기능들과 활용 팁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버전에서는 여러 가지 개선점이 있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개선점은 북마크라는 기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마크라는 새로 생긴 기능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몇 가지 중요한 변화점들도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업데이트를 해야 되겠죠? 업데이트는 설정 가시고 옵시디안 정보 가신 다음에 업데이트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제가 업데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업데이트 확인을 눌렀더니 바로 업데이트가 돼버렸네요. 다시 한번 가볼까요? 네, 지금 현재 버전이 1.2.7로 벌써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네요. 업데이트가 되면은 간단하게 설명이 나오는데 오늘 설명해 드릴 부분이니까 굳이 읽어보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북마크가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북마크가 어디에 생겼는지 볼까요? 이렇게 북마크 모양의 아이콘이 생겼고요. 자, 기능은 한번 눌러보면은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없어서 비어 있는데요. 먼저 한번 해볼게요. 북마크 플러그인이 생겼을 때 북마크에 어떻게 넣느냐? 처음에 넣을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더보기에 보시면 여기 중간쯤에 북마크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눌러보면 북마크에 추가하는 메뉴가 생기는데 자세히 보시면 패스는 그 노트의 원래 위치일 것이고요. 타이틀을 보시면 새로 입력하게 돼 있어요. 즉 그 말은 파일명과 실제로 내가 북마크 할 때는 다른 이름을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오늘 영상 내용 이렇게 바꿔놓고, 여기는 폴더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폴더가 있을 경우에는 그룹이라고 여기서 표현하는데 폴더가 있을 경우에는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일단 저장을 해보면 이렇게 오늘 영상 내용이라는 북마크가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어디서든 간에 이 북마크를 이용해서 볼 수 있겠고요. 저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저는 요거를 이렇게 클릭한 상태에서 이동을 하셔서 한 요쯤에다 놓습니다. 일단 요 파일 메뉴와 떨어진 곳에 아무데나 넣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파일 메뉴에서 이렇게 보다가 요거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어버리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아까처럼 하는 것보다. 물론 하고 나서도 여기서 왼쪽 마우스 눌러서 이름 같은 거 바꿀 수 있고, 하지만 오늘은 제가 설명을 드리니까 여기가 더 잘 보여서 여기다 넣을게요. 네, 다시 넣을게요. 그런데 제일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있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열려있는 해당 문서를 한번 눌러주면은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추가할 수 있게 바로 메시지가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든 간에 편한 방법으로 하실 수가 있다는 말씀이고요. 자, 여기 폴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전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기본 플러그인으로 별표된 즐겨 찾는 문서가 있었어요. 그런데 기본으로 제공되던 즐겨찾기는 폴더를 만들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폴더가 생겼습니다. 폴더 눌러보면은 제가 그룹이라고도 표현했는데 폴더랑 아주 비슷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폴더를 만들고 하위 항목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어 놓으면 이렇게 옵시디안과 관련된 것만 만들 수 있고요. 또 여기는 뭐 스크리브너라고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또 스크리브너와 관련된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편리합니다. 예전에 즐겨찾기 파일들은 파일 단위로만 됐었지만 이것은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적고 펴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더 많은 내용을 더 구조적으로 정돈해 놓을 수 있다는 부분에서 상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신기한 게요. 만약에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이 부분을 제가 선택을 해가지고 이 부분은 아이콘이 없는데 이 Command P 눌러서 북마크라고 쳐보시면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 이거 약간 버그인 것 같은데 나중에 개선이 되겠지만 다 끝까지 안 나오는 문제가 좀 있는데, 보시면 bookmark all tab, 지금 여기 올려와 있는 모든 탭들을 한 번에 북마크 할 수도 있고요. 또 이 bookmark block, 아까 제가 그 선택한 부분을 만 북마크도 할 수 있고요. 또 중간 제목을 헤딩으로 넣었을 때 그 중간 제목과 관련된 부분만 또 북마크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보여드리면 아까 방금 제가 커서를 놓은 위치에서 요 bookmark block under cursor 이걸 누르면 마찬가지로 그 위치가 블럭으로 지정이 됐고요. 여기 벌써 이미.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제목을 넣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뭐 중요한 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저장을 하는데 이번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옵시디안에다 넣겠습니다. 저장 넣으면은 이렇게 오늘 업데이트 중요한 부분이라는 부분이 생겼는데 한번 클릭해 보면 이렇게 바로 문서로 갑니다. 뭐 다른 문서에 있다가도 찾으면 해당 부분으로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부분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게 이 북마크의 대부분의 기능인데, 이것이 주인공이라고 했지만 이 옵시디안 제작하신 분들이 대대적으로 광고하진 않지만 제가 볼 때 상당히 중요한 부분 또 있습니다. 찾기 기능도 조금 더 좋아졌는데요. 예를 들면 여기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더 많이 있고, 저는 요 부분 검색 단어 표시를 꼭 해주고 싶은데 제가 한번 검색을 하나 해볼게요. 태그로 저는 검색을 해보겠는데 옵시디안이라고 했을 때 쭉 나오고, 여기다 또 태그를 하나 더 찾아볼게요.
뭐 예를 들면 업데이트 하면은 이렇게 옵시디안 업데이트와 관련된 부분이 쭉 나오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제가 쭉 추가해도 제가 뭘 했는지 이렇게 알기 편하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 부분이 상당히 좋고요. 이제 북마크와 관련해서 하단에 보시면 점점점 더보기가 있는데 클릭해 보시면 북마크라는 부분이 나와요. 즉 검색 결과도 북마크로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북마크를 저장 이렇게 해버리면 마찬가지로 새로 이름을 지을 수 있는데 옵시디안 업데이트 관련 글 이렇게 저장을 해놨어요. 그럼 다시 가면은 이렇게 아이콘이 얘는 돋보기 아이콘이죠. 근데 업데이트 관련 글 눌러보면 이렇게 바로 그 결과로 지나갑니다. 검색은 상당히 응용의 범위가 넓은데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작성 중인 글은 제가 이렇게 태그로 아예 워킹 이렇게 해놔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 제가 작성 중인 아직 완성되지 않은 메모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요거를 제가 만약에 북마크로 해서 작업 필요 라고 저장을 해 놓으면 얘는 그 결과가 항상 동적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 필요라는 부분을 눌렀을 때 이렇게 있는데, 내가 만약에 이 부분은 작업이 끝났다라고 하면 지웠다. 그러면 얘는 바로 동적으로 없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태그나 폴더 구분을 활용해 가지고 조금 더 동적인 북마크를 만들 수 있는 부분도 상당히 유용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간단하니까 빨리빨리 넘어가면 단축키가 조금 개선됐어요. 보시면 설정 들어가셔서 단축키 들어가시면 옛날엔 그런 게 없었는데 필터가 생겼습니다. 필터 누르면 이미 단축키가 설정돼 있는 거, 뭐 내가 설정한 거, 기본이 아니라 사용자가 직접 설정한 거, 그리고 아직 안 돼 있는 거, 이런 게 찾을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상당히 편합니다. 내가 뭘 했는지도 이렇게 쭉 보게 되고요. 또 예를 들면 검색 기능은 뭐 예전에도 있었지만 이 키보드 누르시면은 제가 또 컨트롤 탭에는 제가 요거를 넣어놨네요. 이런 식으로 단축키들을 쉽게 찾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유용해졌고요. 그리고 요건 제가 정말 너무 기다렸던 메뉴인데, 전에는 이렇게 제가 계속 이렇게 많이 탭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쭉 열어놓으면은 이렇게 탭을 쭉 열어보면 이렇게 글을 작성하다 보면 탭을 쭉 많이 열게 되는데, 요것들을 지우려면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눌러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지워야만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 업데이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래 꺽쇠 있죠? 여기 눌러보시면 Close All이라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Close All 눌러주면 쭉 닫히고 제가 핀해 놓은 것만 그대로 살아있네요. 이거 저는 상당히 편한 기능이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맥 OS에만 한정된 기능이긴 한데요. 이렇게 텍스트를 선택했을 마우스 우 클릭을 하면 윈도우와는 다르게 이렇게 사전 찾기 기능 같은 것들이 이 메뉴에 추가되었습니다. 이 부분도 뭐 영어를 많이 다루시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짧게 업데이트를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점점 옵시디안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작가의 방이었습니다.